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신 누구세요?
네, 인천 사는,
혹시 예전에 참여하신 그 누나 아니시죠?
아, 맞아요.
아, 네. 어떤 직종에서 근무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요? 승무원이었어요.
아, 승무원. 네, 그분입니다. 아, 네. 지금 대한항공 승무원 맞으시죠, 지금?
지금 아니죠.
아, 지금 아니시고. 네, 승무원 출신의 그 남편분 잘 계시죠?
네. 아, 지금 아직 안 들어왔어요.
아직 안 들어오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 대학 때 전공이 뭐죠?
아, 부끄러운데.
아, 전공 뭐죠? 지금 문과, 이과, 예체능 중에서 어디에 속하십니까, 지금?
뭔가, 뭔가, 뭔가.
문과 무슨 과시죠?
아, 안 되는데.
말씀하셔야 돼요. 저희 검증을 해야 되거든요.
아, 영어 할게요.
영어과 출신의 승무원. 1번 문제 풀어보시겠습니다. 시작.
1번, A.
정답 A. 확실합니까? 확실합니까?
아, 네.
네. 정답입니다. 네.
<laughs>
첫 번째 문제 정답. 네, A번 명사 자리 맞습니다. 그죠? 동사 뒤에 목적어까지 명사 자리 맞습니다. 전치사부터는 괄호가 들어가고요.
네.
일단 10점 확보하셨고요. 네. 자, 두 번째 문제 도전하셔야죠.
네.
그죠? 네, 두 번째 문제 도전.
네, 하세요. 네, 네.
만약에 틀리면 감점 됩니다. 지금 문과 전체 명예를 걸고 지금 감점 됩니다.
네.
지금 포기하셔도 돼요.
아, 못 먹어도 고. 아이, 못 먹어도 고.
지금 못 먹어도 네, 지금 들으셨죠? 옛날 유행하던 말이거든요. 요즘 혹시 학생들 모르는 말이니까. 요즘 학생들 못 먹어도 고가도 몰라요. 요즘 학생들은 약간 조금 네, 좋습니다.
고고싱! 고고싱!
자, 네, 정답은요?
D.
D, D, A, B, C, D 할 때 D, opportunity.
네.
네, 정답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일단 20점 확보하셨는데, 네, 세 번째 문제 도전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도전하셨다가 틀리면 마이너스 감점이 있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고고, 고고.
예, 보세요. 지금 약간, 네, 멋있습니다, 지금. 네.
C.
정답은요?
C.
C! 틀렸습니다! 네, 틀렸어요! 네. 우리 승무원 누나면 인생에서 정말로 이렇게 좋은 길을 걸어오셨는데 지금 이렇게 힘든, 네, 21세기 사시는 우리 20대 동생들에게 뭐라고요?
아, 아유, 보여주는 게 다가 아닌데. 보여주는 게 다가 아니고요. 그냥 겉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보여도 <laughs> 다 보여주는 게 다가 아니라서.
네.
어쨌든 요즘 <laughs> 이 코로나다 뭐다 취직하기도 힘든데 요즘 애들 어린 세대들이 너무 좀 안 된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열심히 하루하루 사셔야죠. <laughs>
지금 혹시 맥주 한잔 하신 거 아니죠, 지금?
아니에요.
<laughs> 아, 맨정신 마시시죠? 아, 네, 약간 울먹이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어디 사신 누구세요?
인천 사는
혹시 지금 문과, 이과, 예체능 중에서 무슨 과십니까?
저는 이과입니다.
아우, 이과. 혹시 전공이 뭐죠?
저는 축산학과예요.
축산학과. 정답은요?
C요.
C, C, I.
I.
정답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 명사 뒤에 만약에 my가 들어갔으면 얘도 명사이기 때문에 명사, 명사는 충돌된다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까, 지금?
네, 복합 명사는 기출되는 거 외에는 안 된다고 지성 선생님께 들었습니다.
네, 정말, 네, 정말, 네. 네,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2, 1.
D.
정답은요?
D번이요.
B번, D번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D, forward, forward.
D, forward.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B, limited.
정답은요? B.
Limited.
정답입니다. 네. 네.
오!
아, 세 문제. 세 문제를 다 맞히셨어요. 총 30점, 30점 획득하셨고요. 자, 그리고 세 문제 다 모두 맞히셨기 때문에 지금 MVP 후보로 올리셨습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지금?
아, 진짜, 너무, 제가 이런 자리까지 올 줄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MVP가 되시면 제가 이제 교촌치킨을 보내드리거든요.
와, 지금 치킨인데 어떻게 알고, 아, 감사합니다.
혹시 교촌치킨을 받으면 누구랑 드실 건지?
혼자 먹을,
아, 남자친구 혹시 없으세요?
아니, 가족, 아, 오늘, 네.
아, <laughs> 잠시만요. 제가 지금 <laughs> 물어보면 안 되는 질문을 한 것 같은데 지금 오늘 네, 제가 생각하는 그런 네, 정말 부정적인 결말이 아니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더 이상 방송사고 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우리 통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디 사신 누구세요?
저 목포에 살고 있습니다.
전공이 뭐죠?
저 정보통신공학입니다.
정보통신공학과.
게요.
정답은? 정답은?
D요.
아쉽습니다. 네, 시간 초과되었습니다. 혹시 어디 사신 누구세요?
저 서울 사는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26이요.
26살. 혹시 목포 사는 28살 오빠, 아, 죄송합니다. 자, <laughs> 혹시 문과, 이과, 예체능과 중에서 혹시 본인은 어디입니까?
저 문과예요.
아, 문과. 무슨 과예요?
네. 국어교육과요.
국어교육과. 사범대.
네.
국어 선생님이 목표예요? 꿈이에요?
아, 그러면 토익 안 해도 되죠?
그죠. 요즘에 사범대는 토익 폐지된 지 15년이 됐으니까. 네, 안 해도 되죠. 지금 뭐 어떻게 왜 전화 왜 하신 거예요, 지금 혹시?
<laughs> 저 토익, 아, 네.
토익 공부는 하고 있는 거예요?
점수 만료돼서 다시 봐야 돼가지고.
근데 그 임용 준비하실 거면 토익이 필요 없을 텐데, 말씀하신 대로.
아, 저 임용 안 보고 대학원 준비하고 있어서 대학원에 필요하더라고요.
아, 대학원. 대학원은 무슨 같은 전공으로?
아니요, 다른 전공.
나중에 뭐 하고 싶으세요?
저요? 저 변호사요.
네. 뭐 변호사?
네.
아, 네. 아, 당연히 하실 수 있죠. 일단 사범대 간 것도 되게 잘하는 건데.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죠? 응. 네, 좋습니다. 지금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그럼 혹시 목포 사는 28세, 아, 죄송합니다. 8번 문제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단어 prepared 틀렸습니다.
Prepare. 네.
네.
아, A인가?
아이고 아쉬워라. 아이고 아쉬워라. 지금 남자친구 없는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좀 오래됐는데요.
오래됐어요? 별로 이렇게 공부 말고는 관심이 많이 없는 스타일?
네. 아, <laughs>
<laughs> 아니고?
아무래도 지금 바쁘죠.
혹시 장거리 가능하세요?
아, <laughs>
목포까지는 안 되겠지? <laughs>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이?
저 전남.
전남? 아, 잠깐만. 그러면 목포랑 잠깐만요. 약간 친밀되고 있는데 지금 약간 비슷하지 않나? 위치적으로?
목포랑은 멀어요.
아, 멀어요? 이렇게 선 긋기 있기 없기 지금 그 28 오빠도 지금 보고 있을 텐데 지금.
아,
어? 저는 아, 네, 알겠습니다.
연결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혹시 어디 사신 누구세요?
예. 아, 저는 서울 살고, 저는 그리고 예체능입니다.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야, 예체능. 예체능 무슨 과세요?
아, 저는 축구부였습니다. 축구부.
축구부.
예.
대박. 축구부, 축구부. 아,
정답은 B번, nearly complete입니다.
nearly complete. 정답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우.
와우. 자, 혹시 몇 살이세요, 지금?
감사합니다. 아, 저는 29살입니다.
29살. 여자친구는 있으세요?
전화 끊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그 혹시 26세 그 국어교육, 아, 자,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네. 역시 20초를 드리겠습니다. 네. 준비하시고 고!
네, 정답은 B번입니다.
정답은 몇 번이라고요?
정답은 B번, admirable입니다.
Admirable. 정답입니다. 네, 세 번째 문제 가보겠습니다. 제발 맞히시길 바라겠습니다. Go!
정답은 D번, pledged입니다.
정답은 D, pledged. 정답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혹시 하시고 싶은 말 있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저 그 미래에 생길 여자친구에게 꼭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네네. 네네.
헤어는 났니?
태어는 났니? 잠깐만요. 지금 나이가 28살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29살입니다.
약간 29살인데 지금 태어났니라고 네, 말씀하신 건 약간, 네, 약간 양아치, 아, <laughs> 죄송합니다.
예.
네. 그 약간 30살 차이로 노리신, 아, 죄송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약간 그, 지금 안 태어났다는 것은 약간 본인이 30살일 때 최소한 한 살이, 아, 잠깐만요. 이거 약간 논란 여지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녹화해서 제가 편집해서 써도 되겠습니까? 잠깐만요. <laughs> 이거 되나? 이거 나가도 되나, 이거?
아, 당연하죠.
이거 나가도 되나, 이거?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네, 좋은 여자친구 사귀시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신 누구세요?
네, 저 서울 사는
혹시 나이가 몇 살이세요?
저 22살입니다.
22살.
제가 축구를 하는데,
아, 축구를 하세요?
네, 아직 현역이라서
네. 아, 오, 혹시 유명하신 분입니까, 혹시?
유명하진 않습니다.
아, 앞으로 곧 유명해질 분이겠죠, 그러면. 아, 정말 나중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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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저도 잘 돼가지고 나중에 진짜 TV에서 예토연 한 번만 예전에 한번 이렇게 토익도 했었다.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 예, 나중에 한 번만 진짜 인터뷰할 때 TV에서 나중에 그 골 한 두 골 넣고 그 MOM 됐을 때 인터뷰하실 때 네, 제 이름 한 번만 언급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성쌤을 그 현강에서 봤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거기서 이제 한 2달 정도 다녔는데 이제
실물로 보는 지성쌤은?
여기 화면은 정말 좀 잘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되게.
그렇잖아요.
네, 네, 형 진짜 실제로 보시면은 되게 핸섬하시고, 네, 되게 그 뭐지?
다들 그러더라고, 다들. 응. 어, 응.
되게 잘 가르쳐 주시고, 여자한테 되게 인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 의외로 또 여자친구가 없으신 거 보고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약간 직업이 좀 그래요. 약간 그렇습니다. 막상 이렇게 강의 끝나고 집에 오면 아무도 없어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우, 네, 안녕하세요. 어디 사신 누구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혹시 몇 살이신지?
저 29살이요.
29살. 전공이 뭐예요? 전공이?
저 체육학과요.
체육학과.
정답 A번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정답.
B,
B. 정답입니다! 네, 정답.
B.
B. 정답입니다! 빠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
오, 대박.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라든지 아니면 하시고 싶은 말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공기업 준비하면서 이제 토익이 만료돼가지고 3월 달에 선생님 멤버십 강의 들으면서 한 달 딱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문제 질도 너무 좋고 정말 <laughs> 쌤 문제 이제 보고 강의 들으면서 복습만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점수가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꼭 감사드린다는 말씀 하고 문제 질도 너무 좋고 정말 <laughs> 쌤 문제 이제 보고 강의 들으면서 복습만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점수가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꼭 감사드린다는 말씀 하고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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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정말
공부를 더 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지금도 네, 지금 갱신해야 되는데 하여튼 네, 선생님께 공을 돌리겠습니다.
그때 그 술자리에서 내가 얼마 썼는지 좀 얘기해 줘. 아, 빨리 빨리 더 더 더 더. 네, 그 돈, 네.
네, 그때 한 25만 원인가? 아, 40만 원인가?
아니 아니 아니.
네.
훨씬 더 많이 써. 50 넘겠어. 빨리 더 더 더 더.
네, 아까 50만 원 정도 쓰셨던 것 같아요.
한 100, 100 정도. 그냥 100, 100 가자. 100, 100, 100 썼다. 100.
아, 네네.
아, 100.
100 쓰셨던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무슨 전공이세요?
저 경호학과 나왔습니다.
경호학과.
그 경호학과 나오셔가지고 혹시 그 경호에 대한 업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네네. 그 학교 때 실습 많이 했어요.
아, 혹시 본인이 경호했었던 좀 유명한 사람 있습니까?
태티서 활동할 때 그거 했었고.
태티서 그 내가 아는 그 태연 티파니 직접 보셨다고요?
네네네. 네, 네, 그쵸. 가까이서는 못 보고 이제 무대 배경으로 했었고,
네. 네. 정말 부럽습니다.
싸이나 뭐 이런 사람.
싸이. 싸이는 네, 좋은 형이고요. 이렇게 하면 멋있더라. 남자가 이렇게 하면 참 좋더라. 딱 하나만, 하나만. 진짜. 진짜 하나만.
아, 그 매너 좋은 거.
매너, 그 구체적으로. 진짜 저희 그렇게 잘 모르거든요. 구체적으로. 막 매너 좋다 그러면 우리 남학생들 잘 몰라가지고 막 의자 빼주고 막 그래요.
아,
의자 빼주고 막 이렇게 휴지 깔아주고 이런 거밖에 못 하거든. 혹시 뭐 다른 거 구체적으로 하나만. 이거 하니까 진짜 약간 설레더라. 멋있더라.
막 의자에서 일어났을 때 약간 자리가 좀 좁았는데 책상을 좀 끌어주면서 이렇게 제가 일어나서 움직일 공간이 있게 만들어주고.
예, 네. 네. 아, 미리 공간을 이렇게 예측해서 확보해주고 배려해주고
네. 네, 그리고 막 차 지나갈 때
차 지나갈 때
옷을 확 <laughs> 당겨가지고 막 안 부딪히게.
옷을 땡긴다고요? 옷을 그 약간 폭행 <laughs> 잠깐 옷을 땡기면 약간 사람이 넘어지지 않나?
아니요. 팔꿈치 쪽을 당겨가지고 막 안 부딪히게 그런 식으로 매너 있게.
팔꿈치를 땡긴다고요?
<laughs>
잠깐만요. 그건 약간 썸을 탈 때만 가능한 거 아닌가? 그 우리가 하면 그 약간 아, 잠깐 안 좋은 결과로 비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 본인이 호감이 있어가지고 좋았던 거 아닐까요? 혹시?
아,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MVP는 축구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축구선수 분께서는 나중에 그 게시판에 MVP라고 함께 적어주시면 교촌치킨 레드콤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촌치킨 레드콤보 그 여자친구분이랑 함께 드실 수 있도록 풍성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네, 좋은 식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